차 빼라고! 차 빼!
야, 사팔팔오. 너지?
안녕하세요. 영화하는 나부랭입니다. 오늘 시나리오와 비교할 장면은 이천팔 년에 개봉한 추격자입니다. 추격자는 나홍진 감독님의 입봉작인데요. 시나리오 역시 나홍진 감독님이 직접 쓰셨습니다. 오늘 비교해볼 씬은 그 유명한 사팔팔오가 나오는 장면인데요. 시나리오 특징을 살펴보면 글콘티 형식으로 묘사가 간결하고 문장당 띄어쓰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가독성이 좋고 머릿속에서 장면이 그려지죠. 이 씬에서 엄중호와 지영민이 처음 맞닥뜨리게 되는데요. 김윤석, 하정우 두 배우가 어떻게 캐릭터 해석을 하고 어떻게 액션과 대사로 표현하는지 시나리오 비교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저 지금 바쁘니까 연락처 주세요. 보험 처리해드릴게. 아저씨, 내가 지금 바쁘니까 연락처 주시라고.
됐어요, 그냥 가세요.
예?
괜찮으니까 그냥 가시라고요.
아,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말고 빨리 연락처 줘요, 빨리.
아저씨, 저 괜찮아요. 예?
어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아니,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처리를 해드려야죠.
됐다고요.
아유, 아니, 전화번호 주세요. 제가 처리해드릴게. 예?
아저씨, 됐다니까. 아저씨, 저 괜찮으니까 차 좀 빼주시겠어요? 예? 돈 안 주셔도 돼요.
연락처 주시면요, 제가 보상해드릴게.
에이,
아저씨, 그거 다쳤잖아. 그거 피 아니에요, 그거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야! 차 안 빼! 말 안 들려? 차 빼! 차 빼라고! 아줌마 말 안 들려? 차 빼! 차 빼라고! 차 빼!
야, 사팔팔오. 너지? 아우, 씹새끼. 바다 새끼야. 야, 너 오늘 존나게 재수없다. 어? 내려라.